울주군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울주군수 이순걸입니다. 황금빛 들녘마다 농부의 수고와 땀이 풍성한 결실로 다가오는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입니다. 올 추석에는 사랑하는 가족, 친지들과 만나 그동안 못했던 이야기도 나누고 따뜻한 덕담도 주고받으며 어느 해보다 훈훈한 명절 보내시길 소원합니다. 또 환하게 비춰주는 보름달에 소원을 빌어 소망하시던 일 모두 성취하시고 가족의 정도 더욱 깊어지는 풍요로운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무더위가 조금씩 물러가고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함마저 느껴지는 가을의 문턱입니다. 울주군민 여러분 모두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셔서 행복한 날들만 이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